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의 본문은 창세기 45장 1절에서 8절까지입니다. 창세기 45장 1절에서 8절 말씀 제목은 요셉의 신앙 고백입니다. 요셉의 신앙 고백. 오늘 말씀 우리가 읽지는 않았지만 내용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내용입니다. 형들이 가나안 갔다가 다시 오죠. 그 가운데서 이제는 도저히 요셉이 참지 못하고 베냐민도 같이 오고 그러한 관계로 그 정을 참지 못하고 울고 드디어 고백하는 내용이 형들에게는 자신의 신분을 밝히는 시간이고 또 이 고백을 통해 이 신분의 밝힘을 통해 하나님께 영광 돌려지는 그 중요한 신앙 고백의 시간이 됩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보면 창세기 37장 1절에서 11절에 그 요셉이 꿈꾸었던 것, 그것이 완전히 성취됨을 우리가 보게 되죠. 그때 좀 꾸었던 꿈, 그것 때문에 형들로부터 미움도 받고 또 시기도 받고 질투도 받고 그래서 많은 여정을 거쳐 왔는데, 하지만 오늘의 창세기 45장 1절에서 8절 통해 그 모든 것들이 성취가 됩니다. 총리가 되어서 지금 형들과 만나게 되는 순간입니다. 이처럼 이사야 40장 31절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도 틀림이 없습니다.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들지만 하나님의 말씀은 반드시 성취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바라봐야 합니다. 17살 때 꾸었던 그 꿈 13년 후 30세가 되어서 이루어지는데 하나도 틀림없이 단지 시간만 좀 지났을 뿐이죠. 17세에 꾸었던 꿈이 당장 이루어지지 않았을 뿐이지 안 이루어진 것이 아닙니다. 오늘의 신앙 고백 통해 그것이 나타나죠. 형들은 그런데 말씀을 깨닫지 못했습니다. 형들은 그것을 미리 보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시기할 수밖에 없었죠. 말씀을 못 깨달으니 하나님이 요셉에게 꾸게 한 그 꿈을 시기합니다. 그래서 심부름 온 요셉을 미움의 대상으로만 보죠.
다른 시각, 영적인 시각으로 보지 못하고 육신적인 시각으로 아버지가 좀 요셉에게 잘해주는 것, 그것밖에 안 보이고 요셉이 자기들 눈밖에 나는 일 한 것, 그렇게 말한 것, 그것밖에 생각이 안 들고 그러니 노예로 팝니다. 그래서 나중에는 요셉이 감옥에까지 가게 되는 거죠. 하지만 아무리 형들이 미워하고 아무리 형들이 요셉을 통한 그 하나님의 일을 보지 못하였어도 하나님은 그와 상관없으셨습니다. 하나님은 아유 나는 그렇게 생각하는데 요셉이 형들이 전부 그거하고 상관이 없네, 관심이 없네, 그럼 내가 뜻도 좀 바꾸어야 하나? 하나님은 그런 게 없으시다니까요. 그죠? 그래서 창세기 37장 24절에 구덩이에 빠질 때도 하나님은 함께 하셨습니다. 하나님 모르신 게 아닙니다. 하나님 깜빡 조셔가지고 아이고 내 주 요셉을 지켜줘야 되는데 잠깐 한눈 판 사이에 형들이 구덩이에 던져버렸는데 어쩌고 그렇게 하시는 하나님이 아니시라니까요. 창세기 39장 2절에 노예 될 때도 은혜 받은 사람은 어떤 문제가 와도 괜찮습니다. 노예가 되어도 상관없는 겁니다. 창세기 39장 20절에서 23절 감옥에서도 하나님은 역사하셨습니다. 그 모든 시간들을 통해 요셉의 그릇을 준비하는 애굽 복음화를 위한 세계 선교를 위한 모든 것이 과정이었던 거죠. 사회를 배우고 정치를 배우고 경제를 아는. 그래서 창세기 40장 5절에서 19절 장관들을 통해서도 하나님은 일하셨습니다. 드디어 창세기 41장 1절에서 38절에 바로왕 앞에까지 요셉이 서게 되지 않습니까? 그죠? 사실 그냥은 바로왕 앞에 설 수 있는 요셉이 아닙니다. 민족이 다르고 나라가 다르고 불신자, 우상 섬기는 그 애굽에 요셉이 하나님의 사람이 함께할 아무런 건덕지가 없었습니다. 그죠? 먹거리가 있어야지, 이유가 있어야지 만나게 되고 함께하게 될 건데 그럴 이유가 없었죠. 그래서 그 모든 시간이 인간적으로 볼 때는, 육신적으로 볼 때는 시간 걸리는 것처럼 보였지만 하나님께서 볼 때는 너무나 당연한 과정이었습니다. 그래서 어떠한 상황에서도 하나님은 함께 하십니다. 요셉에 함께 하셨던 그 하나님이 지금도 마찬가지죠. 지금은 그러면 그 하나님이 죽으셨냐? 돌아가셨냐? 이제는 신경 안 쓰시냐? 그거 아닌 겁니다. 요셉과 함께 하셨던 그 하나님이 지금도 동일하게 함께 하십니다. 지금도 동일하게 역사하고 계십니다. 이것이 신앙이요. 이것이 복음입니다. 우리는 그래서 그 복음의 대열을, 언약의 여정을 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모든 것들을 거치고 온 요셉, 오늘 본문의 말씀처럼 그 요셉의 전체 인생을 가지고 신앙 고백을 하죠. 창세기 45장 1절에서 2절 보면 그래서 원망하지 않았습니다. 이유를 아니까요. 그 과정을 아니까요. 그죠? 그래서 창세기 45장 5절에 얘기하지 않습니까? 원망, 걱정하지 마소서, 근심하지 마소서 형들이여, 나를 그렇게 한 것 가지고 근심 걱정하지 마세요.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당신들 앞서 보내신 겁니다. 이거 당신들이 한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이 계획이 있으니까 그것까지 본 요셉이죠. 창세기 45장 8절 하나님께서 그래서 나를 바로의 아비로, 온 집의 주로, 그리고 애굽 온 땅의 통치자로 삼으셨습니다. 그렇게 고백합니다. 그죠? 내가 된 것도 아니고, 내가 잘나서 된 것도 아니고, 당신들이 좀 못해서 그렇게 된 것도 아니고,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계획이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세우신 것입니다. 자칫 우리가 잘못하면 이렇게 되었을 때, 그죠? 이 자리에 올랐을 때 다 잘하다가도 실수할 수 있거든요. 착각할 수 있거든요. 내가 잘한 것처럼, 내가 잘난 것처럼, 야, 내가 그 어려운 과정 다 뚫고 왔다, 견뎌왔다, 참아왔다. 내 아니었으면 그렇게 못한다. 그죠? 요셉은 그런데 그게 아니었습니다. 총리가 되는 것도 목적이 아니었으니까, 요셉이 그것 원한 것이 아니었으니까, 사실 요셉은 그 시작부터 끝까지 모든 과정을 알고 있었던 거죠. 그래서 노예였을 때도 하나님 함께 하심이 드러났고, 바로왕 앞에 섰을 때도 저는 할 수 없습니다 얘기하는 거죠. 조금만 우리 나를 나타내고 싶은 사람 같으면, 아이고 잘 찾아오셨네요. 저하고 잘 만나셨네요. 제가 그거 순수 아닙니까? 그게 제 특기 아닙니까? 그렇게 얘기할 건데 요셉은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그죠? 저는 할 수 없지만 하나님이 당신을 사랑하심으로 당신에게 말씀하실 것입니다. 알려주실 것입니다. 그렇게 얘기하지 않습니까? 그죠?
이 시간도 마찬가지인 거죠. 하나님께서 바로의 아비, 온 집의 주, 애굽 온 땅의 통치자로 나를 삼으셨습니다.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겁니다. 그죠? 하나님만 영광 받으실 수 있습니다. 사실 진짜 알면 하나님이 하신 것이 보이거든요. 우리가 조금 그릇이 작고 생각이 짧으면 당장 눈앞 그밖에 못 봅니다. 조금 더 앞서간다 하더라도 대부분 다 그래도 나 중심, 성공 중심, 물질 중심에 끝나죠. 근데 진짜 하나님의 사람은 그것에 상관없습니다. 그죠? 그런 다윗이었기에 다윗은 내가 왕궁에 있는 것보다 성전 문지기로 있는 것이 더 낫다 얘기할 수 있었던 거고, 엘리사처럼 여리고 또 베델, 길갈 중요한 게 아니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갑절의 영감, 엘리야에게 임했던 그 갑절의 영감, 그거 주세요. 그죠? 남들은 길갈, 여리고, 베델 찾을 건데 그죠? 그것을 본 사람들이죠. 그래서 성공한 신앙인들 고백이 있습니다. 요셉뿐만 아니라 요셉을 비롯한 성경 속에 나와 있는 그 성공한 사람들 어떻게 고백합니까? 시편 23편 1절에서 6절을 보면 다윗의 고백이죠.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사망의 음침함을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는다. 그죠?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시니까 다 된 거죠. 더 필요한 거 없다. 그 얘기하는 거죠. 시편 27편 1절에서 14절을 보면 내가 한 가지 소원이 있다. 근데 그것은 여호와를 바라보는 것이다. 여호와께서 나를 버리지 않는 거. 그러면 된 거다. 다른 소원 필요 없다. 더 있을 필요도 없다. 그렇게 얘기하죠. 시편 18편 1절을 보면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그죠? 하나님이 얼마나 나를 사랑하는 줄 알기에 나 또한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는 겁니다. 그 사랑을 입었기에 사랑을 전할 수도 사랑을 나타낼 수도 있는 거죠. 우리 김서희 사모가 항상 하는 말, <laughs> 사랑받은 자만이 사랑할 수 있다. 자신은 사랑 많이 받았기에 한다. 그래, 일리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죠? 사랑받지 못한 사람은 사랑 배운 게 있어야지, 본 게 있어야지, 아는 게 있어야죠. 그죠? 다윗이 사랑이 많아서 하나님 사랑합니다. 사실 고백하는 게 아니죠.
얼마나 많은 하나님의 그 사랑, 은혜를 입었던지 그것을 알기에, 그것을 느꼈기에, 그것을 받았기에 나의 사랑, 참 사랑이신 하나님, 그 하나님의 사랑을 깨달았기에 저도 똑같이 하나님 사랑합니다 얘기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다윗은 또 사무엘하 16장 5절에서 14절을 보면 아들로부터 도망가게 되는데, 아들 반란을 해서 반역을 해서 사실 싸우면 이길 수도 있지만 아들하고 어떻게 싸웁니까? 그래서 도망가게 되는데 그때 시므이가 저주하죠. 그죠? 부하들은 저거 그냥 한 입거리도 안 되는 거 제가 가만둘 수 없습니다. 제가 처단하고 오겠습니다. 얘기하니까 하나님께서 시켜서 하시는 일이다. 하나님께서 나를 감찰하시고 다시 세우실 것이다. 그 시므이의 그 망언도 쓸데없는 말도 그냥 악평으로만, 그냥 망언으로만 들리지 않는 것입니다. 이것이 또 한 번 나로 하여금 준비하라고, 새롭게 시작하라고, 새롭게 묵은 땅을 기경하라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이구나. 다윗은 그렇게 받아들였다니까요. 그죠? 그런 다윗, 이스라엘 역사 가운데서 가장 빛나는 하나님 나라의 일을 이루은 그런 다윗이 되는 거죠. 또 욥을 보면 어떻습니까? 욥기 1장 20절에서 22절 보면 진짜 힘들고 어려운 순간인데 다 이제 없는데, 다 빼앗겼는데, 다 잃은 것 같이 보이는데 주신 이도 여호와시요, 그래서 가져가시는 이도 여호와시다. 다 하나님께서 난 주셨는데 그거 다 가져가신다는데 나는 거기에 불만 없다. 나는 거기에 아무런 이의가 없다. 그죠? 또 욥기 19장 25절을 보면 사람들이 이 꼴을 봐라. 엉망이다. 인간의 몰골이 아니다. 이거 아니 괴물이다. 하나님 믿는다더만, 하나님 섬긴다더만 어떻게 이럴 수 있냐 얘기하니까 이거 아무 소용없는 거다. 필요 없는 거다. 나는 육신 밖에서 하나님 만날 거다. 이 육신은 이 땅에서 사용토록 하기 위해서 하나님 주신 것뿐인데 이게 아무리 추하고 더럽고 엉망이어도 그거 상관없다. 그것에 흔들리지 않는, 그 말에 흔들리지 않는 욥이었습니다. 그죠? 그리고 욥기 23장 17에서 14절 보면 이 모든 것 통해 정금같이 내가 나오게 될 거다. 하나님은 그렇게 하시려고 나를 이 가운데 두신 거다.
그것을 보지 않습니까? 그죠? 한 번, 두 번이 아닙니다. 가장 가까운 친구들이 그렇게 얘기하는데, 사랑하는 아내가 저주하고 떠나가 버리는데 갖고 있는 모든 재산 다 날리고 자녀들 다 죽고 자기는 죽을 병에 걸리고, 그것도 그냥 심각한 병만 걸린 것이 아니라 기와장으로 긁을 만큼 가렵고 힘드는데, 제가 어디 얼핏 뉴스를 보니까 유명한 미국의 드라마 작가가 코로나19 앓다가 견디지 못해서 죽었다더라고요. 자살. 우리 보통 완치되기도 하지 않습니까? 그죠? 아파도 좀 치유받고 하면 또 많이 다시 회복되고 하던데, 후유증 있다는 얘기도 있기도 하지만, 근데 이분은 그게 그렇게 금방 또 짧은 시간에 해결이 안 된 것 같아요. 몇 개월 동안 앓다가 드라마 작가인데 잠도 제대로 못 자고 먹는 것도 제대로 못 먹고 그랬다고 하더라고요. 나와 있더라고요. 막 먹을 어떤 축복, 재미, 맛 없고 잠도 못 자서 힘들고 살맛도 안 나고 책 좋아하는데 드라마 작가인데 그 상태로 책도 못 써지고 안 써지고, 더 이상 내가 살 이유가 없겠다. 그래서 남편한테 말하고 여잔데, 여자다 드라마 작가인데 자살했다더라고요. 그게 몇 개월 지나서 힘들 수 있지만 좀 더 시간이 지나면 나을 수도 있지 않을까 싶은데, 제가 그 사람이 아니니까 도대체 얼만큼 심각한 상황이었기에 그런 선택을 했나 모르지만, 그런 이도 있는데 욥은 사실은 그보다 더 심각하고 견딜 수 없는 상황이었을 건데, 이 믿음을 갖고 있으니, 이 복음을 누리고 있으니 결코 그런 것에 함몰되지 않지 않습니까? 그죠? 그런 것에 흔들리고 쓰러지고 낙심하는 욥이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이후의 욥 우리가 너무나 잘 알지 않습니까? 그죠? 잘했기 때문에 더 잘 된 거 그런 게 아니라, 그죠? 혹시 다시 성공하지 못했을지라도, 다시 세워지지 않았을지라도, 물론 그것은 가정이니까 제가 확실하게 얘기할 수 있는 것은 아닐지 몰라도 아마 결코 변하지 않았을 겁니다. 결코 하나님께 그러했던 욥이 나중에 가서는 돌아서고 나중에 가서는 하나님께 원망하고 그러지는 않았을 겁니다. 그죠?
오늘 말씀의 주인공 요셉도 마찬가지입니다. 성경에 또 많은 사람들이 그러한 일들을, 그러한 시간들을 거쳤죠. 지금 우리도 마찬가지겠죠. 그죠? 요셉처럼 성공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욥처럼 아무리 좀 어려운 시간이 있어도 지나가면 그 두 배로 몇 배로 다 회복시켜 주시더라. 그 답 갖고 있어서가 아니라 진짜 우리는 어떠한 하나님을 만나고 있는지, 어떤 만큼 확신 가지고 누리고 가고 있는지 놓쳐서는 안 되겠습니다. 그래서 결론은 요셉이 믿음이 좋은 게 아니라 요셉은 주님이 나와 함께 계심, 그것을 하나도 놓치지 않고 온전히 누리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응답 중에 응답이 돈 많이 생기는 것이 응답이 아니고, 높은 자리에 올라가는 것이 응답이 아니고, 요셉처럼 총리 되는 것이 응답이 아니고, 하나님 함께 계심이 사실 가장 큰 응답이죠. 그래서 우리 다락방의 많은 교회가 임마누엘 교회라는 이름을 갖고 있습니다. 그죠? 그게 가장 큰 축복인 줄 아니까, 응답인 줄 아니까, 하나님 함께 하시면 다 되는 것이니까. 혹시 우리도 인생을 살아가면서 어려운 일 만날 수 있습니다. 지금 좀 힘들 수도 있습니다. 뭐가 좀 안 되는 것처럼 보이고 그렇게 되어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분명히 아십시오. 그것이 끝이 아닙니다. 과정이고 하나님께서 그 모든 것들 그냥 그렇게 만드시는 게 아닙니다. 이유 있습니다. 그것을 누리면서 신앙의 성공을 하는, 결국은 하나님 함께함으로 승리의 결과를 부르는, 낙심하지 않고 항상 하나님께서 주시는 힘을 누리는 우리여야겠습니다. 그 언약 속에 나아가는, 그래서 요셉만 신앙 고백하는 것이 아닌 우리도 그러한 신앙 고백 누릴 수 있는 그런 간증을 하고 포럼하는 우리 되어질 수 있도록 오늘의 말씀 간직하고 누리시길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요셉의 신앙 고백 우리에게 말씀 주셨습니다. 요셉이 꿈꿨던 꿈, 그것은 하나님이 주신 꿈이었기에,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이었기에 반드시 이루어졌습니다. 하지만 그것이 그냥은 아니었습니다. 13년이라는 시간이 지났고 그 과정 가운데는 노예로 또 감옥으로 죄수되어지는, 누명도 쓰는, 죽을 위기도 겪는 그 어려움도 있었습니다.
그 모든 것들 우리가 아오니 우리 또한 우리에게 닥치는 일, 사건, 문제 속에서, 어려움 속에서 그것을 보게 하소서. 쉽게 포기하거나 낙심하거나 실망하거나 무너지지 않는, 흔들리지 않는 우리일 수 있도록 인도하고 이끌어 주시옵소서. 언약 속에 나아가게 하시고 하나님 항상 함께함을 누려가면서 또 힘들고 어려운 일이 있을 때마다 하나님 앞에 서며 기도할 수 있는 우리 되도록 인도하고 이끌어 주시옵소서. 말씀을 붙잡고 기도 속에 성령의 감동, 감화, 역사하심 속에 나아가는 우리일 수 있도록 인도하고 이끌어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실 것을 믿사오며 이 모든 것을 이 시대 살아 역사하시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